MyHashset의 마지막으로 구현해 볼 method는 removeAll입니다. removeAll은 차집합의 연산을 수행하죠. 저는 C를 순회하면서 각 요소에 대해 A가 이 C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면은 A에서 그것을 지워내겠습니다. 이런 방식으로 구현을 해봅니다. C의 요소를 순회하면서요. C의 요소를 순회하면서 만약에 A가, 즉 현재 set이 contains value 하다면요. 그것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차집합인 요소만 남아서 남게 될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 또 isChanged를 저희가 계산을 해줘야 될 텐데요. 우선은 안 변했을 거라고 가정해두고 단 한 번이라도 지워진다면 A의 요소가 A의 구성이 변경이 되겠죠? 네, 그런 식으로 구현을 해봅니다. 강의 자료에 예제를 한번 사용해서 A 마이너스 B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와 B의 공통 요소 이, 오, 이, 오, 십 넣어봅니다. 이, 오, 십 그리고 사, 이십. A와 B의 공통 요소 이, 오, 십, 이, 오, 십 그리고 삼. 실은 이건 중요하진 않은데요. 자, B add 십오, B add 삼십. 네, 이런 상황에서 A remove all B를 하면요. 공통 요소가 있으니까 true가 반환되겠죠? 그리고 나머지 요소인 사, 이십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렇게 잘 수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한번 공통 요소를 빼볼까요? 이, 오, 십을 한번 빼보도록 하죠. 그렇게 되면 false가 되고 아무것도 지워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한번 확인해 봅니다. 네, 확인이 되었습니다.